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의 해볼 챔피언은 텔론입니다. 로아 영겁의 지팡이 초패스트 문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론이 뭐냐면은 템을 사게 되면은 10분 뒤에 레벨업을 하는데요. 문도 박사는 16레벨에 엄청 세집니다. 사실 그 전까지는 근데 거의 폐기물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냥 영겁의 지팡이도 사실 문도한테는 아무 쓰잘데기도 없는 템이지만 16렙만 존나 빨리 찍은 다음에 팔아버리면은 딱 한 700원 손해봅니다. 근데 이제 그것을 텔론식 부자 문도의 룬을 이용해서 손해를 다 메꾸고 <laughs> 다시 재기하는 자수성가 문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자. 가자! 에이, 못 참겠다. 오늘 그거 도전!
싼다! 안 쌌다.
<laughs> 오늘은 착취도 늘지 않겠다. 폭 레벨업 문도 간다. 로아 문도 할 겁니다. 로스트아크 문도 레벨업 들어가자! <laughs> 정보 이 새끼 세 번째 도전 중. 두 판 다 이기긴 했는데 로스트아크 문도 승률 100%야 지금.
아무 생각 없이 무비조용.
12분에 올릴까? 저번에 16분에 올려봤거든요. 오늘은 14분. 정확하게 14분에 올리는 거야. 일단 첫 템 무조건 로아 가야 됩니다. 올릴 건데 10분 전에 올리면 안 되고 한 12분에서 13분에 올리는 게 이번엔 목표. 14분이 딱 좋겠다. 어? 이거지. 개맛있어. 뭐야? 어씨가 없다고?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돼? 제로 칼로리. <laughs> 아니 어씨를 분명히 먹었다니까. 맛있어. 성공 못 터트려도 상관없습니다. 미니언 하나가 성공보단 중요해. 왜 이러세요? 하는 거 없나? 나이스. 여기까지. 벌써 왔잖아. 오케이. 뭐야 이거 왜 안 없어져? 오, 딜교 저 가고 있음. 엥? 안 돼? 맛있? 맛있다! 미니언은 못 먹었지만 성공으로 대체됐어. 이런 게 이제 나쁘지 않은 거지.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케이틀린을 죽이는 행동.
와우.
어?
아! 아! 아니, 착취 중요해요. 그냥 제가 벌레 마냥 안 든 건데요. 그냥 컨셉 지키려고 한 거임. 괜찮아. 16렙만 되면은 모든 게 해결돼. 사파이어 수정을 가는 새끼. 그게 바로 나다. 참고로 수학, 이게 로아를 빨리 가야 된다 생각하는데 왜 수학을 가냐 할 수도 있는데 살짝 늦게 가야 돼. 너무 빨리 가면은 안 돼요. 맞짱 깔 때 3번 물약해서 하면 됩니다. 오케이, 26원 뜯었고. 슉! 슉! 예헤이. 왜 이러세요? 와, 이걸 질 뻔했네. 뭐야, 안 빨았어? 아, 빤 줄 알았는데. 우허! 호야! 아! 여기냐? 아! 태구야, 조금만 더. 아,
안녕하세요.
문도 AP 개수 있나요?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개트롤이겠죠? 하지만 레벨업을 빨리 할 수 있다면은 그것마저도 이 모순을 견뎌낼 수 있는 것이야. 난 못 가. 하지만 가줄게. 안 가줄게. 우, 왜 이러세요? 빨리 먹어. 나 존나. 어?
오케이.
숙련의 영약! 이제 슬슬 이거 먹고 딱 집 가면 완벽하겠다. 어?
어림도 없다.
아니, 나 지금 사. 레벨업 빨리 하려고 갑니다. 문도는 16레벨이 되면은 존나 세지니까. 그리고 바로 팔 거임. 왜냐면 아무 쓸모도 없기 때문이지. 문도는 주문력 개수도 마나 개수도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영겁의 지팡이에서 발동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영겁의 지팡이는 빨리 사면은 16레벨이 되기 전에 발동해버려서 느리게 발동하기 위해서 내가 14분에 사봤는데 그것도 살짝 빨랐고 12분 정도로 한번 해봤습니다. 오케이.
예?
45원? 지렸다. 16 가자마자 바로 팔고 그 손해는 이제 한 700원 정도 되는데 그 손해를 선제 공격이나 그런 걸로 커버 치는 거지. 지금 3판 정도 해봤는데 3판 다 이기긴 했는데 아직 그렇게 만족스럽진 않아요. 그리고 옛날보다 문도가 그렇게까지 16이 개사기까지는 아닌 것 같아.
따봉.
응? 어우! 어? 뭐야? 맛있다.
아니 와주지라는데 야 이 자식아 억지 다이브 치면서 와주지야. 천천히 들어가면 됐어. <laughs> 그니까 씨 이제 그 논리로 하면은 들어가지 말지.
멈춰!
들어가지 말고 미니언 다 기다린 다음에 천천히 하고 들어갔으면은 <laughs> 그니까 롤 키지 말지. 화 안 내고 할 수 있는데. <laughs> 아 진짜 강심이 빨리 뽑는다고 도움이 안 돼. 그냥 인간이 세져야지 좀. 나 호응 안 할 거야. 문도는 와도 와도 도움이 안 돼. 씨, 저거 호응했으면 좆될 뻔했네. 와, 성공 개많이 뜯었네? 에헤이. 에헤이. 하하하, thank you! 에헤이. 절대 벽각을 주지마. <laughs>
안녕하세요.
왜 이러세요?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저한테? 신뢰가 안 된다면 좀 밀겠습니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아 씨발! 제가 이것저것 올려봤는데 그냥 정석대로 가는 게 가장 나았습니다. 아니 나 잠깐만 이러다 16을 빨리 못 찍어! 3분간 파밍해야 해. 유치하 키고 달려가! 왜 이러세요? 에헤이. 존나 안 죽긴 하네. 어? 맞춘다면은? 오케이. 또 할 수 있다고 해줘. 아. 아니! 16레벨이 안 됐어. 15레벨이네 근데. 개nice. 켜! 강심? 아니! 아니! <laughs> 자크가 다 망쳤어! 일단 영겁의 지팡이 팔아. 4,100원. 좋아, 돈, 목돈이 생겼다! 적금 깨! 선제 공격으로 800원 벌었어요.
아하!
싸움이야. 반드시 껴야지. 어? 주는 거지? 고마워. 13분에 사는 게 딱 좋겠네. 14분이나. 아, 까비.
너의 경험치를 내놔. 아니! 레벨업 성공! 20분! 강심이다 또! 너 뭐야? 너 뭐야? 죽어버려! 미안하다. 난 이걸 먹을게. 네 팀 버려! 그렇지. 난 단 한 번도 아리를 버린 적이 없어. 역시 아리야. 믿고 있었다고. 진짜 이럴 거면 케일이나 카사딘이 낫지 않냐고? 케일이나 카사딘은 정석이잖아 이 자식아. <laughs> 16렙 찍고 새 인생 출발하셨잖아. 이젠 나의 강함을 보여줄 때다. 16레벨 성공. 뭐야 왜 이래 얘 회복. 어허. 어이 어이, 나는 끝없는 절망이라고. 어이 어이. 어이 어이. 돈 존나 맛있는데? 아, 궁! 존나 이 새끼 존나 안 죽네 진짜. 뭐 하는 거지? 어? 야, 죽이지 마! 나! 일로와! 어, 여기야 여기! 형 줘! 아니 눈치가 있구나 르블랑. 이거를 주다니. 너와 나는 피를 나눈 형제다. <laughs> 섹스. 아, 쌌다. 르블랑이 형이야. 이거다. 아, 이거 딱 다이아 갔으면은 로아 문도로 다이아 찍었습니다. 자유랭. 받은 피해량 감소량. 와, 근데 탱킹은 안 했네. 아, 오늘 기분 너무 좋은데? 따봉이었습니다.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